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시월 이십일일입니다. 아, 강원도는 지금 눈이 내리고 있다는데, 아, 저희도 이제 한 시간 산행하다가 아, 비를 만나 가지고 다시 나왔다가 또 인근에 해롱파로한 곳이 있어 가지고 또 아, 모래사장에 좀 걷다가 아, 오후 되니까 이렇게 날씨가 맑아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어, 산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 산행을 또 시작하고 이렇게 이제 어, 등산로를 어, 다니다가 등산로 옆에 예, 더덕이 제법 어, 참한 게 이렇게 있습니다. 아, 지금 어, 이 삼 일 정도 지금 어느 정도 서리가 왔었는데 그래도 된서리는 아직 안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더덕이 어, 그렇게 단풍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아, 씨앗도 보면은 제가 씨앗을 하나를 어, 따보니까 조금 덜 연글지 않았나 이래 가지고 지금 캐지도 못하고 조금 씨앗을 또 있는 부분은 또 보관을 했다가 또 산에 다니면서 또 반음지에 또 씨를 뿌려주고 하면 좋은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 씨앗을 하나를 따 보니까 아, 그렇게 연거질은 안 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등산로에 또 더덕도 있었지만서도 또 도라지도 하나씩 있어 가지고 이래 보던 중에 아, 길이 잘 돼 있습니다. 여기는 또 지맥 있고 이러는데 <laughs> 제가 여기서 보다가 뭔가 이상한 게 보였어. 보니까 어, 삼구삼삼입니다. 삼구삼삼이고 어떻게 이렇게 바로 길 옆에 쭉 보시면은, 친구 일로 와봐라. 어, 일로 와봐라. 또 친구는 앞에 가고 어, 저는 뒤에 가다가 그냥 이렇게 산삼 같은 경우도 눈에 바로 들어와야 되지, 찾으려고 애쓰면은 어, 조금 또 잘 안 보이는 경향도 있습니다. 지금 여도 보면은 산삼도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할 합니다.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어린 친구들도 있고 누군가 등산을 하다가 아, 씨를 뿌렸는지 또 새가 물고 떨어뜨렸는지는 모르겠지만서도 사실 이 산에 다니면서 산삼을 캐고 해보면은 참, 어, 예전에 십만인들은 어떤지 몰라도 요즘에는 대부분이 또 어, 산에 다니면서 씨앗을 많이 넣고 이래서 그런지 어, 확인이 잘 안 됩니다. 어, 또 예전만큼 되게 좋은 것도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산행을 해보면은. 친구 이거 한번 봐라. <laughs> 이거 봐라. 등산로에 이래 있다. 그거는 작은 건데.
그럼 뭐 나는 관심 없으니까 자네가 캐고 싶으면 캐고 뭐 그냥 가고 싶으면 가고 알아서 하시오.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보면은 어, 이런데도 이렇게 아, 여기 보면 이제 또 도라지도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크게 뭐 뿌리는 보면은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래 약초를 캐러 다녀 보면은 지금 이쪽이 남쪽입니다만은 거기에 맞는 또 도라지 같은 경우는 음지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음지 또 도라지가 아니기 때문에, 약초가 아니기 때문에 어, 잔대라든지 삽주라든지 또 도라지 같은 경우는 또 특히 어, 양지 쪽에서 자라야, 자라야 되지, 음지 쪽 비슷한데 또 나무 그늘 밑에 자라면은 어, 뿌리가 크게 자라질 않는 것 같습니다. 또 하수오 같은 경우도 음지 쪽에 있으면은 제가 해보면은 하수오는 어, 똘방똘방하게 이렇게 내려가고 해야 또 술 담기도 좋고 한데, 이렇게 보면은 음지 쪽에 있으면은 그냥 가늘게 쭉 이렇게 내려, 내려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약초는 자기한테 어, 맞는 토지라든지 또 방향에, 방향에서 내가 해를 좋아하는 것 같으면 해를 많이 봐야 되고, 또 해를 싫어하면은 저렇게 산산매치로 어, 저런 어, 또 더덕이나 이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해가 또 음지 쪽에 자라야 되고, 이렇게 산행을 해보면은 뭐든지 토지라든지 방향이라든지 그런 게 어, 많이 어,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또 산행을 또 하실 때는 또 내가 하고자 하는 목적의 약초를 캘 때는 그에 맞는 양지 쪽에 자란다, 음지 쪽에 자란다, 아, 그걸 아시고 또 산행을 하시면은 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이렇게 이제 양지 쪽에 다니면은 어, 도라지가 이렇게 어, 보이고 합니다. 또 같이 양지 쪽에 어, 같이 잘 자라는 이제 옆에 같은 경우는 삽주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삽주 같은 경우는 또 대가 이렇게 단단하기 때문에, 대가 단단합니다. 단단하기 때문에 어, 눈이 와도 또 봄에도 어, 그대로 꼿꼿하게 서 있기 때문에 아, 그때 또 찾아도 되고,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더덕이라든지 도라지라든지 이제 서리가 서너 번 맞고 나면은 또 대가 떨어지고 또 찾기도 힘들기 때문에 아, 필요로 하신 분들은 지금 이맘때 어, 도라지나 더덕을 캐면은 좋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오늘은 또 다양한 또 친구들을 이렇게 많이 만납니다. 또 야생에서 자라는 또 와송입니다. 이렇게 바위에서 자라는 와송. 또 와송 같은 경우는 또 몇 년 전에는 또 기관지하고 목이 좋다 해가지고 거의 볼 수가 없었는데 또 요즘에는 조금 사과를 들었는 것 같습니다. 예, 매스컴이 많이 나오고 했었는데 한때는 거의 이렇게 산행을 해도 볼 수가 없었는데 요즘 이렇게 간간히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보통 와송 같은 경우는 이제 개화 시기가 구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제가 알고 있는데, 아, 지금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보면은 둥근데, 아, 여기 같은 경우는 납작합니다. 어, 같은 뿌리에서 이렇게 보면은 나왔는데, 어, 하나는 둥글고 하나는 납작하게, 아, 처음부터 좀 납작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런 경우는 참, 어, 보기가 힘드는데 또 자연에서는 알 수가 또 없습니다. 또 뿌리든 또 식물이든 약초든 간에 조금, 어, 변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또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와송을 오랜만에 또 꽃을 피는 걸 볼 수 있어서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도라지를 캐러 왔다가, 어, 가로 늦게 이렇게, 어, 늦송이를 만납니다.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쌍두입니다. 아, 다 폈지만서도, 아, 크게 마르지는 않았습니다. 아, 도라지는 이렇게 양지 쪽에 또 바위나 바위 틈 사이에 이렇게 있으면은, 어, 도라지가 좋습니다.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씨앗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더덕은 조금 덜 연그는 것 같고, 또 도라지 씨앗은 지금 보면은 이제 일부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이렇게 제가 또 채취해 가지고 또, 어, 더 좋은 곳에 있으면은 뿌리 주려고 이렇게 이렇게 바위에 보면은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것도 도라지입니다. 해가 이렇게 쫙 들어오네 보면은 키도 상당히 큽니다. 이 도라지가 씨앗을 보십시오. 씨앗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까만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작으면서 검은색에 가깝습니다. 씨앗은. 대도 이거 뭐 일 미터도 넘을 것 같습니다.